여기에 늦게 수확한 옥수수가 있어요. 이것은 옥수수대에서 덜 마른 옥수수고요. 이것은 옥수수대에서 많이 마른 옥수수인데 두 가지를 낱낱이 까서 따로 보관할 겁니다. 덜 마른 옥수수는 까서 그대로 냉동고에 보관하면서 밥을 할 때 쌀과 함께 바로 넣어서 밥을 하고요. 여러분도 날 옥수수나 찐 옥수수를 사서 알을 까서 냉동실에 보관하며 밥을 할 때 같이 넣어 드시면 옥수수에 톡톡 씹히는 맛이 너무 좋아요. 이것은 덜 마른 옥수수를 깐 거고요. 냉동실에다 보관하며 바로 옥수수 밥을 해 먹을 거예요. 실온에 보관하며 오래 두고 먹기 위해서 완전 건조한 옥수수예요. 마른 옥수수 알은 너무 딱딱해서 바로 밥을 해서 드실 수 없어요. 밥하기 전 미리 압력밥솥에 물을 넉넉히 넣고 밥하듯이 한번 찌거나 일반 솥에 하실 때에도 물을 넉넉히 넣고 옥수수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쪄주셔야 돼요. 여기 300g씩 총 600g의 말린 옥수수 알이 있어요. 이것을 이제 옥수수 밥을 하기 위해서 미리 옥수수를 쪄서 준비해 놓을 거예요. 이제 먼저 물에다 이제 씻어 볼게요. 지금 옥수수 알에서 나온 껍질들이에요. 이것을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깨끗하게 한 3번 정도 씻어서 지금 옥수수를 찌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 알을 지금 국그릇으로 두 그릇을 넣었는데 물의 양을 그 2배인 4그릇을 잡겠습니다. 물의 양이 구태여 작을 필요는 없어요. 옥수수가 타는 것보다는 옥수수의 물이 넉넉한 게 좋아요. 저희가 지금 옥수수 밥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옥수수 밥을 하기 위해서 옥수수를 쪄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쪄낸 다음에는 물을 다 빼내고, 그리고 옥수수 알만 냉동실에다가 저장할 거라 물은 넉넉하셔도 돼요.
자, 이제 강불에서 10분, 그리고 약불에서 10분, 그리고 그 후에는 뜸을 들인 후 이제 압력이 빠지면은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아, 아직도 끓고 있네요. 아직 물이 있죠? 이제 옥수수가 다 쪄졌어요. 이제는 이것을 물을 빼고 식혀서 냉동고에 보관할 겁니다. 여기 냉동실에 보관했던 옥수수가 있어요. 이것을 이제 밥에 넣어서 옥수수 밥을 할 겁니다. 밥물은 옥수수를 넣었다고 더 넣지 마세요. 평상시 밥하듯이 물을 넣고 시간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물을 더 넣으면은 밥이 질어지더라고요. 자, 밥이 됐나 볼게요. 밥이 좀 질어졌어요. 저는 텃밭 농사를 하면서 이 옥수수 밥이 너무 좋더라고요. 밥을 해서 먹으면은 옥수수에 톡톡 씹히는 맛이 너무 좋거든요. 옥수수 밥이 완성되었습니다.